너 출산 예정일 언제야? 나? 다음 달 이십 일. 너는? 나는 다다음 달 십 일. <laughs> 아, 진짜 꿈만 같다. 우리가 정말 이제 애엄마? 그러게. 스무 살 때 만나서 벌써 애엄마라니. 난 아직도 실감이 안 나. 나도 그래. 근데 애 낳은 친구들이 다들 그러더라. 아이는 뱃속에 있을 때가 가장 편하다고. 낳는 순간 행복 끝! 고생 시작이래. 어, 나도 나도. <laughs> 그래서 벌써부터 걱정이야. 그래도 나는 우리 남편이 많이 도와준다고 해서 조금 안심이야. 애 낳으면 아예 남편한테 육아 다 떠넘기려고. 난 몸 풀면서 놀러만 다녀야지. <laughs> 야, 그게 어디 말처럼 쉬워? 애 낳으면 모유수유도 해야 하고 진짜 잠을 몇 시간도 못 잔대. 음, 난 모유수유 안 할 건데? 그냥 분유 먹이려고. 아, 진짜? 모유수유하는 게 아기한테 좋다던데? 아이, 그건 맞는데 모유수유하면 몸 다 망가지는 거 몰라? 너 애 낳고 관리 안 할 거니? 아무리 애엄마라고 해도 부지런히 관리해야 된다. 어, 그치. 관리 중요하지. 난 아기 좀 돌보고 나서 체력 단련 겸 운동 다니려고. 그 전까지는 아기 돌보면서 지내고 싶어. 진짜 좋은 엄마가 되어주고 싶거든. 어, 너 그러다가 시기 놓치면 예전 몸 영영 못 찾는다. 모유수유 다시 생각해봐. 아니야. 난 우리 아기한테 좋은 거 많이 해주고 싶어. 몸이 망가진다고 해도 모유수유는 꼭 해주려고. <laughs> 벌써부터 모성애 폭발? 대단하다. 아, 그것보다 <laughs> 짜잔! 이 가방 어때? 헐, 이거 명품 아니야? 되게 비싸 보인다. 설마 내가 샀겠니? 우리 남편이 사줬지. <laughs> 우리 남편 이번에 승진했거든. 그래서 승진 기념으로 가방 하나 뜯어냈지. 아, 진짜? 아, 축하해. 남편이 승진턱 제대로 쐈네. 아, 야, 가방 정말 예쁘다. <laughs> 그치? 이거 매장에도 몇 개 없는 거다? 나 아기 낳으면 남편이 가방 또 사준대. <laughs> 아, 그나저나 아기 이름은 정했어? 응, 시아버님이 지어주셨어. 작명소 가서 비싸게 돈 주고 지어오셨더라고. 그럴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는데도 첫 손주라 그런지 공을 많이 들이시는 것 같아. 근데 너는? 넌 이름 정했어? 아, 우리는 아직 시부모님이 아는 스님이 계셔서 그분한테 이름 부탁드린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아기 이름은 뭔데? 이현이야. 송이현. 이름 이쁘지? 어? 어, 이름 예쁘네. 작명소에서 지었다고 해서 촌스러운 이름일 줄 알았는데. 아, 그래? 사실 나도 작명소라고 해서 살짝 걱정하긴 했는데 아버님이 예쁜 이름으로 지어오셨더라고. 그래서 나랑 남편은 벌써부터 이현아라고 부르고 있어. 아, 근데 아기가 자기 이름을 아는 것 같더라? 이현아 하고 부르면 꿈틀거리면서 반응하더라고. 어, 그래? 본인 이름을 안다고? 신기하네. 너도 얼른 이름 지어서 불러줘봐. 분명 알아들을 거야. <laughs> 응, 그래.
한 달 후.
어, 너 몸은 좀 어때? 다음 달 출산이지?
어, 막달이라 그런지 몸이 좀 무겁긴 한데 그래도 지낼만 해. 아참, 소리는 어때? 출산했다지?
어, 어제 출산했다더라. 자연분만해서 낳았는데 아기랑 산모 모두 건강하대.
아, 정말? 잘 됐네. 안 그래도 내일쯤 연락해보려고 했는데.
음, 너 걔랑 맞팔해?
아니, 나 인스타 안 하잖아. 근데 왜?
야, 그럼 걔 인스타 가서 한번 봐봐. 벌써부터 난리다, 아주. 온통 아기 사진으로 도배를 했다니까?
아, 그래? 첫 아기니까 얼마나 예쁘겠어. 나도 아마 우리 아기 낳으면 바로 인스타 할 것 같은데?
그래도 넌 소리만큼 유난 떨진 않을걸? 벌써부터 아기 명품 옷까지 미리 사놨다고 난리도 아니던데?
진짜? 아기한테 벌써 명품을? 소리 남편 능력 있나 보네.
그거 다 허세고 사치야. 능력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거 너만 알고 있어라. 소리 남편 회사 잘렸대.
어? 언제?
세 달 전에 소리 남편 회사가 어려웠나 봐. 그래서 구조조정당했대.
세 달 전? 어, 그럴 리가 없을 텐데. 내가 저번 달에 만났을 땐 소리가 나한테 그랬거든. 남편 이번에 승진했다고.
뭐? 승진? 지금 직장 구하고 있다던데? 무슨 승진?
아니야, 분명 나한테 남편 승진했다고 했어. 그래서 남편 승진 기념으로 가방 뜯어냈다고 보여주던데?
아, 혹시 그 구찌 가방?
음, 너도 봤어?
와, 걔 아직도 그러고 다니니? 그거 짝퉁이야. 근데 S급이라 티는 별로 안 나. 그래서 걔 맨날 주변에다가 진짜라고 속이고 다니잖아.
어? 그 가방이 짝퉁이었다고? 아, 그럼 소리 남편 회사 잘렸다는 것도 진짜야?
그렇다니까. 너 걔 웬만하면 멀리해. 가까이에서 좋을 거 없으니까. 아, 맞다. 근데 너 아기 이름 이현이라고 지었다 하지 않았어?
어, 송이현. <laughs> 근데 이름은 왜?
아니, 내가 어제 소리 인스타를 봤는데 소리 아들 이름도 이현이더라. 요즘 이현이라는 이름이 대세인가?
뭐? 소리 아들 이름이 이현이라고?
응, 인스타에 아기 사진 올리면서 우리 이현이라고 써놨던데?
뭐야? 그럼 설마 우리 아기 이름 훔친 거야?
이름을 훔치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나 저번 달에 소리 만났다고 했잖아. 그때 걔가 나한테 아기 이름을 물어봤거든. 그래서 이현이라고 지었다고 알려줬는데 분명히 그때 소리는 아직 아기 이름 안 정했다고 했거든?
진짜? 어, 그럼 뭐야? 소리가 진짜 네 아기 이름 훔친 거야? 대박! 아니, 어떻게 친구 아기 이름을 훔쳐?
아, 잠깐만. 어, 나 지금 너무 혼란스럽거든? 내가 소리랑 한번 얘기를 해봐야겠다. 잠시 후. 어, 무슨 일이야? 내가 아기 때문에 지금 좀 바쁘거든. 야, 내가 급하게 너한테 물어볼 게 있는데 너 아기 이름 정했어? 어? 아기 이름은 갑자기 왜? 너 그때 아기 이름 정한다고 했었잖아. 정했나 해서. 아, 정했지. 그래? 이름이 뭔데? 어, 그건 갑자기 왜? 급한 일이라는 게 우리 아기 이름 물어보는 거였어? 나 사실 아까 주연이랑 통화했거든? 주연이가 네 인스타에서 네 아기 사진이랑 이름을 봤다고 하더라고. 네 아기 이름 정말 이현 맞아? 아, 그래?
음, 맞아. 근데 그건 왜? 왜라니? 너 이건 좀 아니지 않아? 어떻게 친구 아기 이름을 훔칠 수가 있어? 훔치다니. 내가 뭘 훔쳤다는 건데? 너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아님 안 나는 척 하는 거야? 내가 지난달에 말해줬잖아. 우리 아기 이름 이현으로 지었다고. 근데 네 아기 이름도 이현이라고? 이걸 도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하지? 아, 그랬었나? 너도 이름이 이현이었음? 우연이네? <laughs> 이게 우연이라고? 이름이 그렇게 많은데 하필 이현이라고 지은 게 우연이라고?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름 겹치는 게 뭐 어때서? 너가 그 이름 특허라도 냈어? 왜 이렇게 열을 내? 세상에 동명이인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그때 말했을 텐데. 그 이름 우리 시아버님이 작명소 가서 지어오신 이름이라고. 근데 너가 내 얘기 듣고 아기 이름을 똑같이 지었는데 그게 훔친 게 아니면 뭐니? 아, 자꾸 훔치긴 뭘 훔쳤다 그래? 이름 하나 겹친 걸로 지금 날 도둑년 취급하는 거야? 그럼 아니야? 우리 아기 이름 듣고 마음에 들었던 거 아니냐고. 그래서 너도 이현으로 지은 거잖아. 너 진짜 웃긴다. 이현이라는 이름이 희귀한 이름도 아니고 지금 인터넷에 한번 쳐봐. 이현이라는 이름 가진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대체 이름 좀 겹친 걸로 왜 이렇게 유난이야? 적어도 나한테 물어는 봤어야지. 내 아기 이름 듣고 너도 그 이름으로 정한 건 팩트잖아. 야, 그니까 이현이라는 이름을 네가 특허라도 냈냐고. 내가 뭐 불법 저질렀어? 법적으로 전혀 문제될 게 없는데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자꾸. 그리고 네 아기 이름 훔친 거 아니거든? 그냥 우연히 겹친 거거든? 너 진짜 뻔뻔하다. 너 원래 이런 애였어? 그게 이름이든 뭐든 남의 게 마음에 들면 무조건 뺏고 그래? <laughs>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 나 아기 보느라 바쁘니까 그만 끊어. 여, 여보세요? <laughs> 아니 이게 진짜... 잠시 후.
야, 그래서 소리랑은 통화해봤어?
어, 말도 마. 걔 엄청 뻔뻔하더라. 나보고 뭐라는 줄 알아? 우연히 이름 좀 겹친 걸로 왜 이렇게 유난이냐. 나보고 그 이름 특허 냈냐고 하면서.
헉, 진짜? 와, 대박. 야, 걔 진짜 너무한다. 어떻게 할 짓이 없어서 친구 아기 이름을 훔치지?
아까는 순간 열받아서 따지긴 했는데 사실 우리 아기 이름 바꿨어. 그러니까 별로 상관없을 것 같긴 해.
어, 아기 이름을 바꿨다고? 왜?
아, 이러려고 그랬던 건지. 사실 얼마 전에 아버님이 전화하셔서는 아기 이름을 바꾸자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왜 그러시냐고 여쭤봤더니 더 좋은 이름을 지었다고 하시면서 이름을 말씀하시는데 그 이름이 나도 더 마음에 들더라고. 그래서 출산 전까지만 이현이라 부르고 아기 나오고 출생신고할 땐 새로 받은 이름으로 신고할 생각이야.
아, 정말? 아, 그나마 다행이네. 아버님 센스가 있으신데? 이름 안 바꿨으면 어쩔 뻔했냐?
그러게 말이야. 야, 아기 이름 바꿨다고 하면 소리 반응 어떨지 궁금하다. 뭐 걔야 이름 안 겹치니 좋다고 하겠지.
음, 아닐걸?
응?
뭐가 아니야?
야, 솔직히 너랑 네 신랑 둘 다 유복한 편이잖아. 근데 소리는 남편이 회사도 잘리고 자기도 열등감 있어서 막 짝퉁 가지고 허세 부리는데 너네가 지은 아기 이름 똑같이 지으면 자기한테 그 기운이 올 줄 알고 너네 기운 뺏으려고 이름도 훔친 것 같은데 아마 이름 바꿀 거라고 하면 표정 썩을걸?
에이, 설마 걔가 그럴까? 그리고 걔가 열등감이 좀 있는 건 나도 아는데 그렇다고 무슨 기운이네 어쩌네 그런 거 생각해서 우리 아기 이름이랑 똑같이 지었겠음?
물론 내 뇌피셜이긴 한데 그간의 행동을 보면 나름 내 추측도 일리는 있다? 그니까 한번 말해봐봐. 아님 내가 소리한테 슬쩍 얘기 흘려볼게.
음... 잠시 후. 어, 너가 이 밤에 무슨 일이야? 아까 바쁘다고 전화 끊었잖아. 야, 너 뭐야? 왜 나한테 거짓말했어? 거짓말? 무슨 거짓말? 주현이가 그러는데 네 아기 이름 이현 아니라며. 아, 맞아. 아기 이름 바꿨어. 그게 왜? 아니, 나한테는 아기 이름 이현이라고 했으면서 그걸 왜 갑자기 바꿔? 언제는 기억 안 나는 것처럼 말하더니 역시 훔친 거 맞았구나. 어? 아, 뭐가? 됐어. 그 이름 너 해. 우리 아버님이 더 좋은 이름 지어와서 출산하면 이름 바꿀 생각이었거든. 근데 내가 내 아기 이름 바꾸겠다는데 뭐 불만 있니? 아니, 그것보다 그래서 바꿀 이름이 뭔데? 왜? 이름 또 훔치려고? 무, 무슨 소리야? 그냥 궁금하니까 그렇지. 뭔데? 아기 이름이 뭐냐니까? 알려줄 생각 없는데? 내가 그걸 왜 알려줘야 됨? 야, 너 치사하게 이럴 거야? 너가 이현이란 이름이 좋은 이름이라며. 근데 그것보다 더 좋은 이름이 대체 뭔데? 싫다니까, 이 따라쟁이야. 아, 진짜 이름 좀 겹친다고 뭔 일 생기냐? 친구끼리 좋은 이름은 공유할 수도 있는 거지. 그니까 대체 이현보다 좋은 이름이 뭐냐고. 야, 너 진짜 진상이구나. 하다하다 아기 이름을 구걸해? 너 엄마 맞니? 그렇게 좋은 이름 구하고 싶으면 직접 네가 구해. 남의 아기 이름 훔칠 생각하지 말고. 야, 진짜 치사하게 그러지 말고. 어? 나도 너네 기운 좀 받자. 어이구야, 명품도 턱턱 잘 사는 분께서 우리 기운 받아서 뭐 하시게? 그리고 난 그냥 평범한 직장인인데? 어, 어쨌든 너네 집안 자체는 잘 살아서 기운 좋은 건 맞잖아. 그니까 친구한테 그 기운 좀 나눠주면 좋지. 그니까 우리 아기한테도 기운 좀 나눠줘. 야, 네가 무슨 친구야. 도둑년이지. 뭐라고? 너 나한테 명품 자랑했던 거 짝퉁이었다며? 누가 그러는데? 연기하지 말고. 너 남편도 구조조정돼서 회사 잘렸다며. 너 어떡하려고? 물론 출산지원금이 좀 나오긴 하겠지만 그렇게 있는 척 허세 부리다간 애고 뭐고 너 풍비박산나. 그니까 분수에 맞게 살아. 야, 너, 너 말 다 했어? 아니, 너 그러고 다니는 거 되게 추하고 없어 보여. 그니까 애도 낳았으면 정신 차리고 똑바로 살아. 허세 그만 부리고. 알겠니? 야, 넌 뭐 얼마나 잘났다고? 어, 너보단 훨씬 잘났지. 그니까 이제 나한테 연락하지 마. 평생.
그렇게 저는 아기를 무사히 출산하고 시아버님이 지어주신 이름으로 신고를 마쳤어요. 그리고 소리는 저 몰래 뒤에서 애들한테 제 아기 이름이 뭔지 캐묻고 다녔는데 소리의 만행을 다들 알던 터라 아무도 답장하지 않았죠. 현재 소리의 남편은 재취업이 잘 안 돼서 소리네 집은 많이 힘들다고 해요. 하지만 인스타엔 여전히 허세를 부리며 잘 사는 척 코스프레를 하고 있었다가 팔로워들에게 짝퉁인 걸 들켜서 소리의 유일한 낙이었던 인스타도 현재는 폐쇄한 상태입니다.